세계에서 커피를 가장 많이 마시는 나라 Top 10. 10위 Canada. 하루를 팀홀튼 커피로 시작하는 나라로 추운 날씨엔 따뜻한 커피가 필수죠. 9위 Luxembourg. 카페보다 가정에서 소박한 커피 시간을 즐기는 비율이 높아요. 8위 Belgium. 초콜릿과 함께 espresso를 즐기는 문화로 유명합니다. 7위 스위스. 고급 커피 문화를 자랑하며 작은 잔에 진하게 즐기는 커피를 선호합니다. 6위 Sweden. Fika는 커피와 디저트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으로 직장에서도 fika 타임은 공식 문화예요. 5위 Netherlands. 커피 한 잔이 Netherlands의 환영 인사입니다. 대부분의 만남은 커피와 함께 시작됩니다. 4위 Denmark. hygge 문화로 촛불, 담요, 커피로 완성되는 따뜻한 순간을 좋아합니다. 3위 Iceland. 추운 날씨 속에서 하루에 평균 5잔 정도 따뜻한 커피를 마시며 모임엔 늘 커피가 함께합니다. 2위 Norway. 커피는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필수로 블랙커피를 즐기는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1위 Finland. 세계에서 가장 커피 소비량이 많은 나라로 커피 휴식이 직장법으로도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만의 커피 스타일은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